어, 들어가라. 들어, 들어갔어요. 그래, 그래.
뭐고? 감시가?
모르겠다. 어, 감시 맞다. 감시다.
감시라?
어, 감시 맞다. 이거 뭐, 힘없이 올라오네. 맞네, 감시 맞네.
감시 기네. 예.
아, 샤, 우와!
차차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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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요도 한 이십칠 되겠네.
이십칠 정도. 예.
이십칠 정도 되겠네. 아이고, 축하합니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요번에 제대로 감시 입질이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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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까지.
일곱, 그래. 걸렸다.
그래, 그러니까.
걸었다. 이제 하나 걸었다, 걸었다.
그러니까.
자, 감시 작은 기가 툭툭툭 하는데 작아.
아, 안 되게, 안 되게.
핵없는데.
저거.
예. 감시는 감시다. 쿡쿡 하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한참 있어야 된다니까. 맞다. 어이, 혹돔이다.
예, 이 뭐고, 혹돔이네.
에이, 이씨.
이래, 썩을 놈. 야, 야, 니가 왜 왔냐. 아이고. 혹돔인 혹돔. 야, 혹돔 왔습니다. 혹돔. 혹돔. 혹돔 살려주겠습니다. 자식이야, 감신 줄 알았잖아.
아, 감시 입질이라.
그래. 어. 살아가.
그래. 아, 말했어.
또 해서,
이거 뭐, 혹돔, 혹돔 아이가? 혹돔이 있어.
예?
혹돔이 있을까? 너 혹돔 아닌데?
백을 붙느나?
혹돔 아닌데? 감시다. 어, 감시다.
뭐, 뭐.
어, 크다. 어, 어, 어.
아, 이게 또 들어왔나?
아, 방어 새끼다, 방어. 딱 바로 각이 있으니까 방어 아이가.
맞, 방어 맞나?
야, 요, 요, 딱, 요, 각이 딱 졌잖아. 이는 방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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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어 맞네, 그러니까.
예.
어, 걸렸다. 어, 걸렸다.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걸리, 걸리, 진짜가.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이야, 자기가 자기 해결하네.
걸렸다. 어, 왔다, 따라왔다.
왔다. 지금 될라코니까 와.
이야, 씨.
자, 자, 이야, 용아 진짜 그렇게 어찌 걸릴 수가 있노?
야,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이야, 씨. <laughs> 진짜 신기하다, 신기해.
신기하다, 신기해.
와.
들어갔다. 들어갔어.
<laughs> 이야.
아,
어?
이제는, 와, 그리 많이 나나도 안 걸린다.
그러니까. 감시 맞고 다 그랬다. 어.
그렇다.
어, 감시 맞는 뭐이다.
감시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작은 거 하나 걸렸다.
혹도 아니다, 또. 혹도 아니다.
혹돔이다, 혹돔. 혹돔이로다, 혹돔. 예? 감시네.
감시다.
형님, 내 뭐니, 이, 뭐, 일볼적에 똑 잡나, 잡느네.
오, 크다.
저기 될까?
어, 어, 이거. 와, 크다.
오, 와, 또 이놈.
우.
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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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빵 좋네.
진짜 깜짝이네, 와. 아니, 어, 할 때는 내가 잡네. 어?
칼 어디 가서? 아, 저,
어, 어, 어. 아니, 요번에는 감시 그게 아니고,
예,
쿡쿡 해야 되는데, 딱 치니까, 처음에 쿡쿡 하다가 쭉 끊어서 딱 방어 새끼, 딱 끊어지더라.
예, 예.
이것을, 어, 그래서, 에이씨, 또 방어 새끼단 거라더라, 네.
저 옆으로 째던가 봐. 예.
그냥 또, 또, 마저 올라오는 그, 그것도 막 쿡쿡 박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예.
자, 왔다. 어이씨, 올라왔다. 그래. 맞, 왔다, 또. 왔어.
와, 좋아, 좋아.
와, 와.
오,
잡, 잡.
저기 될까?
아, 좀 돼. 시가 된다, 이거. 크다, 이거. 오, 이거 뭐고, 씨.
오,
아이씨, 제빵하다, 씨. 근데 제빵하고 이래, 씨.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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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완전 쏘갔어. 아이씨.
그걸 그 좀 작는데 그리 세나?
아, 씨, 애다. 어? 야, 아지다.
어, 감성돔.
한번에
예, 이십오. 예, 축하합니다.
맞다.
감시라, 감시. 오, 쿡쿡 한다. 오, 딱 쿡쿡해. 감시다, 감시. 아니, 왜 차고 들어가도 안 하고, 그, 그, 아, 그, 땅에 꺼이는갑다. 보자, 얼굴 한번 보자. 그래.
오, 오,
우르쩌쩌쩌쩌.
어, 오.
우와. 자, 감성돔.
오이, 오이, 소리 들어.
와, 큽니다. 어, 어, 열두 한 사십 대 걷는데.
어, 한시 다시.
드디어 한수 했습니다. 한수.
축하.
아, 딱 주디에 싹 걸렸다. 왔다. 에.
거기 들어왔어.
자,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아, 이쁘다.
에이고, 상사리 보기 좋습니다. 상사리. 방생! 방생! 잘 가거라. 우와, 이거, 이 고등어 힘 좋네.
와, 딱 크다. 시장고등어다.
아, 힘 좋다, 힘 좋아, 고등어. 무슨 고등어가 이리 힘이 좋노?
시장 고등어야.
아이고, 고등어 왔습니다. 국민 생선 고등어. 그래, 뭐, 뭐, 저서 굽고 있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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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로, 위로 올라가라고, 막, 위로 올라가.
그래, 그러니까.
그냥. 올라간다, 올라가.
아니, 밥 주는 애인데는 안 오고, 어? 옆에
<laughs> 와, 이놈 자식이 막 동산을 타고 올라갈라 하네, 막. 에. 아, 옆을 쨘다, 새끼. 어디로 가기라 그렇게 째고 있노, 이놈아.
고등어가 장난 아니다.
이놈아, 고등어 크다.
어? 누가 아니, 시장 고등어.
아, 또 고등어. 또 고등어입니다, 고등어. <laughs>
왔다, 저거 왔다, 저거 왔다, 저거 왔다.
그렇지, 니도 왔지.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누가 보면 참돔이라, 이거. 뭐, 누가 보면 참돔이라 가겠어. 와, 이거 차고 달리는 거 봐봐라. 쿡쿡쿡, 와, 이거, 야, 힘 좋다, 이거. 이야, 고등어 진짜.
자, 자, 두 번.
이야, 고등어 크다, 커.
어, 완전히 막, 고등어가 막.
이야, 얼마나 이, 이, 뭐 도대체 일 분에 몇 분 흔드는 막 다라라 한다. 넘쳐, 넘쳐. <laughs> 넘쳐. 넘친다니까. 아따, 볼락, 이 왕볼락을 한수했네.
어이구.
와, 크다.
좀 노란 거, 좀 노란 거, 좀 노란 거. 아지다, 아지. 아지. 아지 맞지? 고등어가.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와.
에, 고등어, 국민생선 고등어입니다. 아따, 큰 고등어 아쉽니다. 완전히 막. 시장 고등어다, 시장 고등어. 와, 따 크다.
그렇지. 참놈치를 한다고 보고 손님 고기 고기 봐야 돼.
예. <laughs> 일 차적으로 고등어 작업을 하겠습니다. 야, 무늬 오징어 벤지 낚싯배가 들어왔습니다.
잘라나 잘라 못 갖고.
무늬 오징어 벤지.
첫수.
아, 뭐 촬영도 하기 전에 뭐 새벽에 감시. 아, 다 큽니다. 큰 거 한 수 했어요.
뭐냐?
이야, 멋지다, 멋져. 멋집니다. 감성돔. 야, 한수 했어.
내가 항상 하는 말, 부지런을 떨어야 먹는다고.
아, 형님 떡이다. 걸었다. 걸었어. 감시다. 많이 쿡쿡 안 하는데.
혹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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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동.
뭐고? 쌈배기가. 아, 아니다.
뭐고?
어, 다곤발이.
우와, 북발이, 북발이.
와, 북발이 크다.
아, 크다.
아, 북발이 크다, 북발이. 이야, 고급어종 하나 왔다. 북발이. 들어갔다. 들어갔어. 맞아, 맞아. 쫙! 걸었다. 걸었어.
뭐라?
어?
빨리 가야 안 해.
올 봐야 알지. 일단 감시라고 해야지. 이, 예, 시, 시원찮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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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자.
너 북발이 아이가? 북발이 맞네.
볼레, 볼레, 북발이, 북발이.
북발이 아이가, 그러니까.
북발이, 와, 북발이 또. 와, 북발이 크다. 어, 북발이 구더기가 다양하다, 어종에 완전 막 냉장고네, 냉장고라.
그러네. 플락이겠다. 어,
에?
왕플라.
우와, 볼락 봐라.
<laughs>
우와,
대박!
어마어마한 볼락입니다.
대박.
와, 또.
우와, 대박.
형이 볼락 한 마리 낚았다고 내도 한 마리 낚아주네.
그러니까. 야, 아니, 그거는 완전 어, 초대박인데.
와, 딱 크다, 커. 이거 뭐, 완전.
한 삼십 정도 되겠는데.
와. 이야, 또 무슨 볼락이 이렇게 크노. 아이고. 또 볼락 한수 했습니다, 볼락. 아, 왕볼락보다 작지만은 그래도 볼락.
오, 쎄, 쎄, 크다.
쏨뱅이, 쏨뱅이, 요 방생. 방생이다, 방생. 어, 살가거라. 쌈뱅이겠지. 쏨뱅이겠지, 쏨뱅이.
음.
다양하다, 다양해, 참말로. 쏨뱅이 몇 마리 살려준다, 지금. 자, 까거라. 욕지다, 일출.
뭐야?
오, 집이다. 나쁜 말이.
<laughs> 말이 예쁘네, 예쁘네.
어. 이렇게 입어야 되고. 어. 이렇게 입어야 되고.
와, 뭐야?
삼점이다, 삼 점.
참돔 후연데, 어? 우시리. 뭐 아침에야 뭐 별거리 다 난 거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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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주라. 예. 낚싯대 줘. 자, 자, 써봐라. 내 잡고 있을게.
제빵어.
어?
제빵어.
제빵으라.
야, 제빵어.
아,
제빵어, 제빵어. 아, 씨발, 세다. 무슨 제빵어. 제빵어만.
따. 뭐야, 이거 별로 신통찮은 건데. 야, 이거 머리 씨 찡기가 왔다, 야, 찬다. 제빵어 아이가. 아, 또 우기 머리 걸리가, 이봐라. 내, 내, 날아가, 뭘 날라갔다. 어따, 자, 올라와라, 이놈아. 보자, 얼굴 한번 보자. 어디로 가노? 안 된다. 제빵어도 제빵, 오!
잠깐만.
예.
어, 저기 마, 깜짝 봐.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야, 좋답니다. 좋습니다.
제빵어면 제빵어. 쿵쿵합니까?
어, 쿡쿡쿡쿡 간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디로?
맞다, 이거.
예, 감, 감, 맞다, 갑시다. 어. 축하합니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이건 제빵어 같은데. 이놈 어디로 가고 있나, 이게? 어, 저리 가면 안 되잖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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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빈다. 저쪽으로 가버려. 이게 뭐야? 이쪽으로 온다, 앉아. 어, 아이고야.
어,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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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어, 어딜 가노, 이놈이?
와, 크다. 엄청 크다. 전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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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전체, 전체, 전체. 전체.
<laughs>
와, 크다. 어, 저거 보고, 저거 보고.
이 막대, 막, 막대한테 가네, 막대. 아이, 그 뻔났다.
어?
벌써.
저기, 저기,
아이, 줄이 이 막, 막대한테 걸렸어.
저기, 저기, 저기. 그렇지. 됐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안 빠졌는데.
빠졌어. 아니, 아니.
앉아, 앉아, 빠졌다, 앉아, 빠졌다.
오,
자식, 어디로 가노, 어디로 가노?
아,
<laughs> 에, 참말로.
아. 이, 이거 부실이네. 어? 이거 부실이다. 노란 줄 있네.
에? 이제 오다 찾아. 아까 나는 뭐 처음부터 와서 차고 달려보더라.
이거 하는데, 어? 이거, 옆을 떼는 거 보니 또 시키지.
보자, 내가 그, 그 듣고 해줄게.
떼는 거 보니 또 시키라.
잠깐 있어. 잠깐만.
아, 시원. 힘 좋고, 어?
<laughs> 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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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오케이. 어이, 이다, 이다, 이다.
어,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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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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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팔이야, 씨. 팔이야. 오, 씨.
걸어갔다, 그래, 걸었다. 걸었다. 또, 걸었어, 뭐고. 이거는 좀 가벼운데. 오, 찬다. 찬다. 앉아, 찬다. 오, 요 와서, 요 와서 차네. <laughs> 돌돔, 돌돔.
와.
뺀지도, 뺀지, 돌돔. 뭐야, 이거 거의 걸리가, 오늘.
아이, 큰일 났다.
아이고, 아야, 찌, 아, 아이, 돌도, 그게 찌, 찔렸다. 아. 가만히 있어서. 어. 좋아, 좋아. 보자. 방어다, 방어. 보자, 보자.
너무 너무 맛있다.
진짜, 냉장, 냉장고래, 냉장고.
오늘 씨, 뜰채 오늘 완전히.
오, 근데 씨알 좀 괜찮다.
그러니까 힘이 장난이 아니라.
어, 씨알 좋아. 어, 너 너무 다, 다, 다 흥건하다, 지금.
어이씨, 에이, 씨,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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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 뭐고?
내, 내 줄이라, 내 줄.
어?
내 줄이라.
<laughs> 이 뭐고? 빼봐, 내키다.
이 뭐고, 거기, 방, 방어 같다, 방어. 와.
용용이다.
오라차차, 어디로 가, 어디로. 어디로 가노, 이놈아. 자석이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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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어디로, 어디로 가. 왔다, 여러분. 난리다. 와. 야. <laughs> 야. 국발이, 볼락, 국발이. 아, 자, 오늘 새벽에 잡은 감성돔. 사시. 감성돔입니다. 입이, 딱 입이 각이 져가지고 방어 새끼입니다. 방어 새끼. 방어 새끼입니다. 돌돔입니다. 돌보, 돌돔, 벤치. 벤치 한서했습니다. 벤치.
아니, 지나고 하다 내 잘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이가 누, 누. 감성돔, 왕볼락, 방어새끼 오늘 많이 잡았습니다. 한 콜라 잡았습니다. 한 콜라. 한 콜라 하고 요거 또 몇 마리 또 잡은 겁니다. 새벽에.